2025년 3월 첫째 주 아이템매니아 거래 순위 살펴보겠습니다. 25년 3월 3일부터 3월 9일까지 순위입니다. 첫 번째 쌀먹 게임 오딘 발할라 라이징 평균 순위 4.9등입니다. 최근 순위 보면 조금씩 올랐죠. 왜냐하면 수동 게임이 강세였었는데 상위권에 올라와있던 패스 오브 엑자일이 지금 주저앉았죠. 패스 오브 엑자일은 시즌이 시작하면 올라왔다가 시간이 지나면 쭉 떨어지더라고요. 요 로스트아크, 바람의나라 클래식, 메이플스토리, 던전앤파이터 요놈들은 항상 상위권에서 이제 자리 딱 잡고 있는데 패스 오브 엑자일은 항상 요 패턴이더라고요. 오딘 최근 구글 매출 순위도 살펴볼까요? 오딘 정말 꾸준합니다. 많이 떨어져봤자 8등이네요. 3월 12일 오늘까지 순위도 보면은 6등 정도 유지해주고 있어요. 야, 정말 꾸준하다. 3개월, 6개월치 꾸준함의 대명사 오딘입니다. 쌀먹도 꾸준, 구글 매출도 꾸준. 그 다음 쌀먹 게임 로드나인 첫째 주 평균 순위 9.4등입니다. 최근 4주간 순위 보면은 이거 조만간 10등 밖으로 떨어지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뭔가 치고 올라오지 못하고 있네요. 게다가 수요일에는 13등. 이게 10등 밖으로 한 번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계속 떨어지더라고요. 게다가 이제 신작 게임들 계속 나오잖아요. 현재는 이제 이미르, 그 다음에 3월 20일에 RF, 그 다음에 27일에 마비노기. 마비노기는 거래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대작 게임들이 줄줄이 출시될 예정이라 이 게임들이 이제 위로 올라오면은 로드나인은 이제 한 단계, 두 단계 이렇게 뒤로 밀리기 마련이잖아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 조금씩 순위가 밀리던데, 저도 로드나인을 잘 하고 있는 입장에서 힘을 내줬으면 좋겠는데 쉽지 않네요. 진짜 오딘 같은 게임이 없는 것 같아. 요 라인에 콱 박혀있는 잘 버티는 게임들이 정말 힘든 것 같아요. 로드나인 최근 매출 순위 살펴보겠습니다. 최근엔 40등대네요. 보면은 변동폭이 굉장히 커요. 꾸준하다기보다 이제 패스 상품이 나올 때 잠깐 치고 올라오고 떨어지고 이 패턴을 계속 반복하고 있거든요. 3월 21일에 이제 글로벌 서버가 나온다고 하는데 그게 나오고 나서 과연 매출 반등에 성공할지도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쌀먹 게임 레전드 오브 이미르 드디어 지난주 19.6등, 첫째 주 11.1등 많이 올랐죠. 이제 조만간 둘째 주쯤 돼서 이제 10위권 안에 안착하지 않을까 싶은데, 자, 이미르가 초반에 기존에 이제 모바일 게임에 익숙했던 분들이 접하기에는 수동 요소가 많았죠. 손도 많이 가고 퀘스트 진행도 불편하고 그리고 또 생각도 좀 해야 될 부분도 있고, 뭐 사가나 검은 발키리 같은 거 깨다 보면은 단순히 이제 문장만 제시되잖아요. 그 문장을 보고 해석하고 퀘 지역을 찾아가고 뭐 몹을 잡고 해야 되는데 그게 어려워서 다른 분들이 쌀먹이 망했다, 단순히 그 요소만 가지고 망했다라고 하신 건 아닌 것 같은데 기존 모바일 게임과는 좀 다른 요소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셨죠. 하지만 귀신같이 쌀먹이 잘 되고 있죠. 그리고 다이아 가치가 워낙 괜찮다 보니까 1000다이아당 2만원? 하루 100다이아만 벌어도 한 달 6만원, 200다이아 벌면 12만원. 괜찮습니다. 이것도 꾸준히만 유지를 해준다면은 이미르로도 나의 월세 정도는 책임져 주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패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방향성이 많이 갈릴 것 같은데 이것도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미르 구글 매출 순위 살펴볼게요. 1등을 찍고 네, 다시 떨어지고 있네요. 현재는 5등 정도. 오딘이랑 비슷하네요. 오딘이 약간의 6, 7등 이 정도였는데 그래도 상위권을 계속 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쌀먹게임 메이플스토리 M 17.7등. 네, 메이플스토리 M은 왔다 갔다 하네요. 그 다음에 바람의 나라연 14.7등. 야, 바람의 나라연은 진짜 널뛰기가 심해요. 9등까지도 찍었다가 19등, 17등. 순위가 요동을 칩니다. 30위권 내 순위 보면은 바람 관련된 게임이 바람의 나라 클래식, 옛날 바람, 바람의 나라 연, 바람의 나라. <laughs> 우리나라 사람들 정말 옛날 게임 좋아합니다. 내가 10대 때 했던 게임, 20대 때 했던 게임, 30대, 40대, 50대가 돼서도 한다는 얘기죠. 보세요. 메이플 스토리도 그렇고 메이플 스토리 M도 그렇고 대부분 보면은 옛날 게임을 손에서 놓지 못하는 것 같아요. 서든 어택도 보세요, 여러분. 요즘 그래픽과 비교해보면 서든 어택 이게 게임이야? 이게 그래픽이야? 라고 할 수 있지만 이 맛이 있지 않습니까? 던파도 그렇고, 네. 리니지, 뭐 디아블로2, 네. 옛날 게임들 많죠. 그래서 이제 PC 기반 모바일 게임이 나올 때 반짝 잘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옛 추억 때문이지 않을까. 그 다음 쌀먹 게임 리니지 M은 14.1등입니다. 3월 5일에 신섭이 오픈했죠. 야, 신섭 오픈한다고 해서 순위가 이렇게 치고 올라왔나? 야, 거래 순위가 보면은 최근 3주간 순위가 20등 정도 됐거든요. 신섭 오픈하고 나서 팍 튀었네요. 역시 리니지 M은 신섭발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지금 계정 한 개 돌리고 있는데, 야, 오랜만에 접속해서 그런가? 너무 재밌더라고요. 오랜만에 만난 옛 애인을 만난 기분이랄까? 거의 한 3년 만에 만난 여자친구 느낌인데 많이 바뀌었더라고요. 게임이 졸라게 쉬워졌어요. 아이템을 퍼줘! 캐릭터 성장 속도가 미쳤습니다. 그냥 레벨업이 돼요. 스킬도 팡팡 막 쓰고 다녀. 와, 리니지란 게임이 원래 이런 게임이었나 싶을 정도로 많이 퍼주다 보니까 그래서 재밌는 것 같아요. 옛날에 그 리니지 테스트 서버 초기화 되잖아요. 근데 왜 저기에다가 돈을 쓰고 할까 싶었는데 그런 기분을 느끼는 것 같아요. 내가 세잖아. <laughs> 내가 세니까 게임이 재밌더라고요. 리니지M 구글 매출 순위도 살펴볼게요. 이야, 이 보세요 여러분. 신섭 나오고 나서 3월 5일에 나왔지 않습니까? 그 기존에 이제 이상이래. 기존에 그 중국에서 나온 게임 두 개 때문에 순위가 살짝 밀렸었는데 다시 1등을 탈환했습니다. 역시 리니지는 짱짱맨. 구글 매출 순위는 넘사벽이죠. 자, 그 다음 쌀먹게임 레이븐2 첫째 주 평균 순위 19등. 그래도 최근 순위 보면은 전주에 순위가 많이 떨어졌구나. 25등까지 떨어졌었는데 19등까지 올라왔네요. 레이븐 구글 매출은 꾸준합니다. 30위권 내에서 꾸준히 유지하고 있고요. 딱히 뚝 떨어지거나 하는 패턴은 보이지 않네요. 잘 버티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나이트크로우 22.3등. 전주보다도 더 떨어졌네요. 2주 전에는 30위권에 빠진 적이 있어서 심지어 순위도 없었죠. 나이트크로우도 잘 버텨주면 좋을 텐데, 왜냐면 제가 하고 있기 때문이죠. 요 게임은 계정당 한 3만원 정도 기대하면서 돌리고 있는데 손이 안 가니까 돌릴만 한 것 같아요. 네, 3만원도 안 나오게 되면 그 신작 게임 나오면 가장 먼저 접히지 않을까. 레이븐2도 이미르 나오고 접혔거든요. <laughs> 나이트크로우 구글 매출 순위 살펴보면 30위권 내를 유지하다가 최근엔 또 이제 40위권으로 떨어졌네요. 점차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조금씩 조금씩 6개월치로 보면은 6개월치로 봐도 그래도 50등 밖으로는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네요. 그래도 잘 버틴다. 근데 최근 6개월치 중에 가장 낮긴 하네요. 나이트크로우는 점점 힘들어지는데 과연 반등할 수 있을까요? 자, 그 외 게임 순위들 보면 아키에이지워도 두 번 들어갔고요. 천년 어게인 한 번이다. 천년 어게인도 괜찮았었는데 리니지 2M도 두 번. 자, 이렇게 3월 첫째 주 아이템매니아 거래 순위 살펴봤는데요. 이제 신작 게임이 줄줄이 나오는 시기라 이 게임들이 쌀먹이 얼마나 잘 되고 거래가 잘 되고 거래 순위에 얼마나 높게 랭크가 되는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주 순위도 기대해 주시고요. 이상으로 3월 첫째 주 아이템매니아 거래 순위 살펴봤습니다. 다음 주에 어떤 게임이 순위에 올라오는지 같이 살펴볼게요. 감사합니다.